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 모터스 실장 전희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요즘 대세 차량입니다. 기아 셀토스 1.6 가솔린 노블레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의 연식은 2020년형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9월에 했고요. 키로수는 19,000km 뛰었습니다. 휘발유 차량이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2,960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2,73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기아 셀토스 모델입니다. 실장님 어떠세요?
네. 전 첫눈에 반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블랙, 화이트 어떻게 이렇게 조합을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맞아요. 이 투톤 방식인데 이런 방식으로 나온 차량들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QM3, XM3이기도 하고 지금은 약간 유럽형 모델이죠.
네, 그래서 디자인도 굉장히 예쁘고, 네, 색감도 너무 예뻐요.
맞습니다. 저는 미니 레인지로버인 줄 알았어요. 레인지로버 느낌.
아, 맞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네네.
그다음에 푸조 3008도 좀 비슷하게 나와 있고요.
<laughs>
볼보 XC40 요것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네.
소형 SUV죠. SUV에서는 1등입니다.
네, 너무, 그럴 것 같아요. 1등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예, 가격은 코나보다는 살짝 비싸요, 차값이.
네.
그런데 이제 뭐 인기는 정말 하늘을 찌릿합니다.
네.
지금 신청하셔도 6개월 안에 못 만나요.
그럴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예, 맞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가격이 조금 비싼데요. 그래도 이제 굉장히 잘 나갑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예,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네.
네.
네, 한번 <laughs> 보시죠.
네. 자, 전면 부분입니다. 시장님, 전면 부분은 어떠신 것 같아요?
전면부 이렇게 각져 있는 게 너무 예쁘고요.
네.
이 중간 부분이 약간 호랑이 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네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앞에가 약간 좀 호랑이 코 느낌. 예.
네.
눈도 저는 점점 얇아지고 요즘 추세가 이렇게 4구나 5구 되어 있고, 이 앞에 라이트 보십시오. 왜? 입체감을 돋고 안개등도 이렇게, 예, 3구로 뺐거든요.
네, 3, 4, 5 정말 예쁘게 디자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은색의 재질하고 이 그릴과 라이트 부분이, 아, 나는 미래차다, 이런 느낌을 확 주는 것 같아요.
아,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이죠. 예, 맞습니다.
네네. 이 크롬 부분에 이렇게 또 모양을 조금씩 줬는데, 네, 요것도 굉장히 예쁘네요.
네. 그러네요. 예. 예, 디테일한 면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거에 딱 느껴져요.
네.
타이어인데요. 시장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정말 예뻐요. 타이어 모양도 예쁜데 이렇게 또 가운데, 네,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거든요.
엣지 있게. 예. 맞아요. 소형 SUV인데도 휠값만 봐도 좀 비싸 보여요.
맞아요. 그리고 흠집이 하나도 나 있지 않아요.
예, 19,000밖에 안 뛰었어요. 예, 마제스티 타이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235에 45에 18인치 되어 있습니다. 네.
옆모습도 흠집 하나 볼 수 없고 몽코가 없고 이렇게 크롬으로 포인트를 이렇게 줬는데 이게 보시면 약간 좀 어두운 은색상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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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아요. 블랙. 예.
네, 아, 블랙인가요?
예, 은색인데 약간 블랙이 가미되어 있어요. 예, 예.
아, 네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예쁜 포인트를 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럽네요. 뒷모습입니다. 뭐 썬팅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외관에는 흠집 전혀 없습니다.
네.
실장님은 어떠세요, 느낌이?
저 약간 이렇게 등 같은 걸 보니까 BMW 느낌이 좀 나요.
진짜 그러네요. BMW X5처럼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각이 좀 살아있네요. 네.
예쁘게 크롬 몰딩 <laughs> 해놓고.
이게 이제 소형 SUV인데 전혀 소형 느낌이 안 들어요. 생각보다 굉장히 커요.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와, 생각보다 넓다.
네, 소형인데 이럴 수 있나?
예, 소형인데. 트렁크 공간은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굉장히 많이 넣을 수 있을 거고요. 유모차 같은 경우에도 하나는 그냥 무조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두 개도 들어갈 것 같아요.
두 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밑에 공간 있나 볼까요? 아, 밑에 공간도 살짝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세차 냄새가 나요.
네, 맞아요. <laughs> 저도 이제 <laughs> 네, 말씀드리려 했는데, 네, 크고 깔끔하고 세차 냄새 나고, 네, 트렁크 정말 좋다.
<laughs> 그죠? 예, 예. 네. 정말 좋습니다.
네, 여성분들이 왜 이 차를 많이들 선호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자, 조석 부분입니다. 어떠세요, 시장님? 조석 부분은?
네, 조수석 부분도 이게 키로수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그냥 새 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깨끗한 외관 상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흠집 전혀 없고요. 그냥 세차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이제 AS 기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에 대한 고장이라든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개인이 타셨습니다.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소음도 굉장히 조용하고요. 실장님, 이 차의 연비 얘기 좀 해주십시오.
싱글 터보 1600cc 엔진이고요. 전륜 구동 차량이에요. DCT 7단 미션 177마력 27토크고 복합 연비는 12.7입니다.
복합 연비는 한 12km 정도 나오는데 생각보다 연비가 잘 나온다는 호평들이 있더라고요. 단점으로는 이제 DCT 미션들이 약간 좀 이제 단점들이 나오시는데 그래도 뭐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예. 가솔린 12km면 연비는 아반떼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연비 좋으네요.
예, 그래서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좋습니다.
아, 네.
네.
칭찬받을 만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탔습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이 정말 예뻤거든요. 실내는 더 예뻐요. 가죽은 아닌데 가죽 느낌의 스티치. 와. 또 이게 브라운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또 여기는 하이 글로시 들어가 있고 은색으로 또 해놨어요. 그리고 이 액정 보세요. 와, 너무 예쁘죠. 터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와, 현대기아의 장점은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와, 진짜.
아, 네. 진짜 너무 좋네요.
예, 쓰기도 굉장히 편해요. 예, 되어 있다는 거.
네.
반자율주행이 여기 들어가 있고요. HUD. 예, 사실은 이제 포르쉐에서 많이 쓰던 방식인데, 와, 느낌 보세요. 우드 자체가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데 이 스피커가 또 여기가 가미되어 있어요. 보스 스피커 되어 있습니다. 이 하이 글로시 되어 있고 은색 되어 있고 여긴 브라운 가죽 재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층을 두면서 입체감을 많이 줬다는 게 딱 느껴져요. 굉장히 예쁘고요. 여성분들도 좋아하지만 남성분들도 좋아하게 만들었어요. 예, 굉장히 유리창문이 커서 시인성이 좋아요. 예, 운전하기가 편하다는 거죠. 후방 카메라 볼게요. 예, 굉장히 잘 보이죠. 이거 너무 좋습니다. 운전석 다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핸들 열선, 주차, 핸드폰 놓을 수 있는 공간과 12V 무선 충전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것도 아주 심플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심플하게, 정말 심플하게. 전 세계적으로 1인 세대들이 많다 보니까 정말 잘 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유럽은 이런 차량들이 굉장히 잘 나갑니다. 시장님, 뒤에 공간 어떠세요?
네, 뒤에 공간도 소형 SUV지만 그래도 좀 넉넉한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문 쪽에도 하이 글로시로 되게 예쁘게 되어 있고, 이 브라운 요거 포인트 준 거 정말 너무 이뻐요. 그리고 뒤에 열선 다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 비닐이 그대로 붙어 있거든요.
맞아요.
이거를 떼시지도 않았어.
맞아요.
이거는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비닐이 붙어 있어요.
제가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기대된다.
저는 이제 소형 SUV를 정말 많이 탔습니다. 뭐 코나도 타봤고 티볼리도 타봤고 다 좋아요. 근데 셀토스의 느낌은 안정적이네요. 좀 안정적이라는 느낌. 소형 SUV에 불구하고 안정적이다. 이게 왜냐하면 이게 좀 폭적으로 좀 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약간 좀 사각 느낌이잖아요, 이 차는. 그 다음에 좀 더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깜빡이. 저는 이제 이런 소리에도 굉장히 민감한데, 이런 깜빡이의 소리도 예, 경박스럽지 않고 그냥 좀 딱 좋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딱 좋은데요.
SUV 차량들 보면 조금 이렇게 뭐 흔들리거나 좀 그럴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뒤에 승차감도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네. 맞아요.
이 차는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셀토스가 정말 인기가 많아요. 중고차 시장에서 잘 나가는 차를 몇 개 뽑으라면 저는 뭐 요즘에 잘 나가는 차는 셀토스 이 차 정말 잘 나갑니다. 예, 여성분들 선호도 높고 그 이유가 있었네요. 정말 디자인도 좋고 내비게이션 크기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시원시원.
네, 시원하고 크고 뒤에서도 다 보여요?
예, 하이패스도 여기다 꽂는 방식이에요.
헉, 깔끔하다.
깔끔합니다.
네.
네, 그런 방식.
그리고 뭔가 남성분들은 약간 꼼꼼하신 분들이 조금 이 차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왜요? 오밀조밀해서?
네, 오밀조밀하고 이렇게 뭐 디자인 뭐 이런 것도 약간 꼼꼼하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셀토스 1.6 가솔린 노블레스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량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장점은 정말 예쁜 디자인.
네, 맞습니다. 정말 보신 것만으로도 예쁘잖아요. 실내는 더 예뻐요.
네, 실내 너무 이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의 장점은 시인성. 왜냐면 운전하기가 너무 편해요. 좀 낮고 앞유리도 굉장히 크고 옆유리도 크고요. 그래서 운전하기가 너무 편했다는 거를 장점으로 들고 싶습니다.
아, 네. 저 한 가지 더 있어요.
네네.
그 가솔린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연비가 좋다는 거.
네. 아, 맞습니다. 12km. 그러니까 아반떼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로 맞춰드리고요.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알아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